이제 여섯 번째 피크인 도봉산 신선대에 도착했습니다. 신선대까지는 34km 걸리고 총 획득고도는 한 3100m? 그리고 여기까지 소요된 시간은 8시간 25분. 와, 저희가 도봉산까지 들머리에 왔을 때까지만 해도 빗방울 좀 굵었는데 지금
저렇게 이제 크게 튀는 게 진짜.
여기 신선대 왔는데 하늘이 좀 개이고 있어요. 하늘이 열린다 그러나? 와,
다 남았어.
지금 너무 좋네요. 우리가 지나왔던 북한산 멀리 보이고, 앞으로 가야 될 사패산, 저쪽으로 이제 수락산. 강북 13산 13명이서 시작을 했는데 현재 신선대에 도착한 인원은 7명이고,
여기 7번이
여섯 개, 여섯 개.
먼저 두 분 방울님하고 호영님 출발해갖고 현재까지 생존 인원 9명.
오케이, 9명.
13산 마지막 finishing 아차산까지 몇 명의 생존자가 남을지 궁금합니다. 예? 최후의 1인이 누가 될 것인가? 저도 아직 생존할지 안 할지 몰라요.
다 찍었어요.
완주를 할 수 있을지 못할지. 지금 갑자기 배탈이 나가지고. <laughs> 최후의 1인! 야스? 아차산 피니시? 기대할게요.
네.
<laughs>